네, 안녕하세요. 팩터한입니다. 이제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이고요. 이제 오늘부터 복숭아 봉지 씌우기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복숭아 상태는 어, 지금 아직도 이렇게 이슬이 마르지 않았죠? 복숭아 상태는 이 정도 자랐어요. 네, 딱 싸기 적당할, 뭐, 뭐 더 빨리 싸도 되는데, 작년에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복숭아 봉지 작업이 시작돼서 유월 십일까지 쌌더라고요. <laughs> 보름을 이제 거의 저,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올해도 일단은 이제 혼자 시작해 보고요. 또 지난번 그 베트남 청년들처럼 이렇게 운이 좋게 인력을 구할 수 있으면 그 시간이 좀 더 앞당겨지겠죠. 그리고 어차피 복숭아가 끝나면 <laughs> 유월 십일부터 이제 끝나자마자 바로 배 봉지 씌우기가 들어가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복숭아 봉지 씌우는 거 촬영할 수 있으면 제가 촬영해 보려고 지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네, 복숭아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제가 들고 다니는 건, 어, 이 아이스박스에 물이랑 뭐 음료수, 어, 간식거리, 그리고 특히나 핸드폰. <laughs> 핸드폰을 아이스박스에 넣고 다녀요. 안 그러면, 어, 일을 하다 보면 고열로 얘가 핸드폰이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기계에 안 좋을 것 같아서 기계도 이 속에다 넣고 아이스박스에 넣고 다닙니다. 보시면 이렇게 물이랑 이렇게 뭐 이런 것들 넣고 다닙니다. 이 한 박스에 만장이 들어있고요. 크기는 제 십이 절이라고 해서 제일 작은 사이즈일 거예요. 제일 작은 사이즈 쓰는데, 이제 올해부터 음, 제가 이제 작년에 봉지 씌우기를 하고 십 절로, 그러니까 조금 더 큰 걸로 바꾸자고 말씀은 드려놨는데, 이게 지금 뭐 주문을 잘못 하셨나 봐요. 올해는 이제, 올해부터는 제가 주문을 해야죠, 이제 내년 거는. 그래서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십이 절로, 네, 이렇게 뭐 검, 검수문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한 묶음에 백 장이에요. 이게 백 다발이 들어있는데 이걸 다 싸야 하는데, 네, 일단은 한번, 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앞치마를 사용하는데, 저는 이 집에 원래 학생 때 쓰던 가방이 있어서 이런 가방을 쓰고 있고요. 일단 봉지를 보시면 봉지가 이렇게 백 개씩 돼 있는데요. 고무줄을 팔에다 낍니다. 이유는 오늘 다 봉지 작업을 하고 몇 장을 쌌는지 카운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많아져요. 그래서 봉지를 보시면 여기 핀이 달려 있어요. 핀이 달려 있는데 이걸 또 한, 그 방향을 아무렇게나 꽂으면 작업할 때 저 오른손잡이니까요, 이렇게 돌려야 하거든요. 꽂는 것도 좀 디테일하게 핀이 오른손잡이라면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으로 가게 꽂고요. 이렇게 삼백 장, 사백 장. 그러면 핀이 오른쪽에 있으면 꺼낼 때 바로 오른손에 핀이 잡히고 싸면 이렇게 바로 쌀 수 있고요. 일단 뭐 조금씩 촬영을 해야 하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가 달려 있죠. 아까 그 봉지를 네, 꺼내서요. 그냥 이렇게 복숭아를 넣고요. 잎 같은 게 안 들어가게 잘 잡아줘서 여기서 이렇게 꼼꼼히 네, 이렇게 하면 복숭아 싸기가 완성됩니다. 제가 몇 개 더 촬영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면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이런 거 할 때 누가 도와주면 참 좋겠네요. <laughs> 이 봉지를 이렇게 벌려주고요. 복숭아를 해서, 보이나? 잘 안 보이네요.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이게 참 어렵네요. 자, 가지 위로 해서 감싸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돌려, 돌려주면 초점도 안 맞고 난리가 아니구나. 이렇게 하면 봉지가 씌워진 건데 다른 것도 <laughs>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봉지가 있습니다. 핀 있는 쪽이 오른쪽으로 하는 게 편해요. 만약 왼쪽에 있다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을 때 반대로 이렇게 되긴 되는데 반대쪽에서 이렇게 꺾어 들어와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핀을 오른손에 잡고 복숭아를 넣은 다음에 여기 위에서 이렇게 감아줍니다. 이러면 복숭아 봉지 씌우기가 맞춰집니다. 이거를 이제 어떻게 빨리 하는지 늦게 하는지의 차이겠죠. 아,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그냥 작업을 해야겠어요. 기회가 되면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 저희 봉지 싸다 보면 이런 거 있거든요. 복숭아. 이런 건 한 가지 하나 달려 있지만 어차피 키워봐야 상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 버리고요. 어, 봉지를 열심히 씌우고 있다가 생각이 나서 또 촬영하는데요. 이 예전에는 저 초등학교 때 그때는 그냥 이런 핀도 안 들어있고 그냥 네모난 종이면 아버지가 전지가위로 이렇게 홈을 내고 저녁마다 하시고 싹둑 싹둑 소리가 항상 어 저녁에 들렸죠. 드라마 보시면서 싹둑싹둑. 근데 그 이 핀도 자석을 들고 다녔어요. 손목이나 허리에. 그래서 핀도 아니면 그래서 입으로 물며 물어가면서 그렇게 쌌던 기억이 있는데, 이 정도면 많이 좋아졌는데도 일이 일거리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열심히 한 가지 하나씩 두고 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둬야 열매가 좀 크거든요. 봉지 쌀 때는 두 손이 다 들어가야 돼서 제가 핸드폰을 들고 찍을 수도 없고 좀 애매하네요. <laughs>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고 할 수 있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팩터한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냥 손 닿는 대로 이제 익숙해지려고 연습 겸 백장을 싸봤습니다. 백장을 싸봤는데 백장이 이 정도예요. 이 정도를 싸면 백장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쉬운 일은 아닙니다. 봉지 씌우는 게. 제가 그래서 타이머를 아까 눌러놓고 백장을 다 쌌거든요. 지금 십육 분 정도 걸렸네요. 네, 지금 보시면 네, 제가 백장 <laughs> 시작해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봤는데 십육 분이면 한 시간에 사백 장을 조금 못 싸네요. 근데 지금은 뭐 보여드리려고 백 장을 빨리 싸야겠다 했는데도 손이 아직 저도 일 년 만에 작업을 하는 거라서 익숙치 않아서 그렇습니다. 근데 빨리 싼 편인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한 시간에 사백 장 정도 싸지는데, 그러니까 시골 농사는 이렇게 시간 싸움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하루에 열 시간을 오롯이 작업 시간만 열 시간을 잡으면 사천 장을 싸는 거고요. 어, 그래서 저는 대부분 여섯 시나 여섯 시 반부터 시작해서 저녁에 일곱 시 반, 여덟 시까지 하는데, 어, 그러면 열네 시간 정도 되나요? 열네 시, 열세 시간인데 밥 먹는 시간 뭐 좀 왔다 갔다 일 보고 이러면은, 어, 한 열두 시간? 열한 시간, 열두 시간? 그래서 그러면 사천 장 이상 싸야 되는데 이게 그렇지 않아요. 오전에는 잘 싸지다가 한낮에는 너무 더워서 힘들고, 그래서 제가 평균을 내봤는데 거의 삼백 장에서 한 시간에 삼백 장에서 삼백오십 장 그러면 오늘 일을 열 시간 했다 그러면 삼천 장 싸는 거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뭐 시골 일이 딱 그런 것 같아요. 하는 만큼 딱 눈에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봉지 씌우기를 하고 있고요. 씌우는 걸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대책을 강구해서 제가 어차피 이거 열흘 이상 어, 봉지 씌우기를 해야 되니까요. 뭐 그때 대책을 좀 강구를 해서 좀 다시 촬영을 재촬영을 하든지 해보겠습니다.